이 그 성형 연마기에서 이제 각도 바이스가 좀 안 맞아요. 안 맞으면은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는 뭐 누가 알려준다기보다는 그냥 뭐 다이얼 게이지 걸고선 이제 하라고 해가지고 하는 건데, 여기 이제 딱 영 점을 맞춰요. 영 점을 딱 맞춰. 영 점을 맞춰. 영 점 이 이렇게 맞췄잖아요. 맞춘 다음에 이제 전후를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걸로. 그럼 이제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막 이게 지금 막 이렇게 지 맘대로 막 움직이는 건 아니고 이제 가-, 경사가 이렇게 되니까 지금 영 점 일 뭐 많이 차이 나네요. 어우, 씨. 엄청나네. 이 정도면은 뭐 연마가 아니고 <laughs> 연마 할아버지가 안, 와도 안 되는 건데, 살짝 풀고 꺾인 부분이 이쪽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냥 손끝으로 해도 될 것 같아. 잠깐만, 이쪽이네. 아닌데? 더 내려가지? 어, 이렇게 막 움직이면 안 되는데. 어, 내가 잘못했나 뭘? 아씨. 각목이나 뭐. 이제 이거 보시고서 또 <laughs> 구독, 구독이나 비구독 하시는 분들이 이제 또 한마디 또 하셔야 되는데, 댓글 한번 다셔야 되는데. <laughs> 아유, 이렇게, 이렇게 맞춰줘야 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이제 꽤 맞았다. 백분의 일 안에서 움직여야 돼요. 백분의 일이 아니고 뭐 그냥 아예 흐트러짐이 없어야 돼. 지금 보니까 많이 놀았어요. 이게 지금 테이블을 이렇게 움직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냥 한 번 더.
네, 요 정도만 하고, 또 너무 많이 하면은 안 되니까. 전보다는 잡혔는데 좀 더 잡아야 돼. 지금 이제, 이제 반대로 됐네. 이 정도. 조금 더 해야 되니까 각도를 딱 살짝 거의 백분의 일 안에서 노는데, 아, 백분의 일 안에가 아니고 백분의 이 가는구나. 백분의 삼, 백분의 삼, 백분의 사네. 이 정도. 백분의 삼. 이제 백분의 일, 이 안에서 노는데 이게 그만 놀아야 되는데 이거 됐어. 아주 살짝 살짝 이제는. 지금 보면은 이제 그 아우, 닦으니까 좀 깨끗하네. 아우 씨, 진작 좀 닦을걸. 아이고, 이게 이제 딱 맞춘 다음에 대로 이제 봐야 돼요.
그래도 조금씩 움직이는구나. 날파리 같은 다이얼 게이지. 날파리 같은 다이얼 게이지. 어. 그러면은 이게 조금 내려갔잖아요. 아주 콩알만큼. 아, 백분의 일에서 거의 맞았는데, 아, 약간 넘어가네. 약간 넘어가. 그러면은, 오! 우선은 살짝 조여야 되겠어. 이거 살짝 조이고, 이것도 살짝 조이고, 상태에서 또 한번 봅시다. 이제는 된 것 같은데? 어우, 된 것 같아. 아니야, 약간 모자라네. 어우, 씨, 너무 세게 쳤나? 여기가 미끄러워서 좀 미끌미끌하게 해야지. 코, 코기름이라도 바를까? <laughs> 얘는 뭐 거의 없어. 거의 맞았다고 봐야 돼, 이 정도는. 이제 이 정도로 이제 맞게 되면은 이제 그냥 뭐 백분의 일 안에서 놀고 있어요. 그러면은 백분의 일에서 놀, 노니까 꽉 조여줘. 이걸 조여주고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봅시다.
아이고, 영 점을 딱 맞춰. 어우 씨. 아, 딱 맞았네. 딱 맞았어요. 딱 맞았어, 딱 맞았어. 아우, 됐어. 그럼 된 거예요, 이제. 백분의 일이 아니고 완전히 맞춰버렸네. 움직임이 없어. 이럴 수가 있나? 전에 같은 경우는 막 널뛰기를 했는데 없네, 없네. 없어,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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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됐어. 야, 좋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연마를 싹 전체적으로 한번 치라고 했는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안, 안 쳐도 되겠어요. 그냥 제 생각에는 사포, 고운 빼, 고운 빼빠 한 제일 고운 빼빠로 녹이나 좀 벗기면은 될 것 같아요. 녹이나 좀 벗기면은 고운 빼빠가, 아, 고운 빼빠가 어딨지? 있나? 제일 고운 빼빠 요거 이백 방인가? 이백이십 방, 이백이십 방 이걸로 그냥 살짝 녹만 좀 벗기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면이 이게 지금 녹, 녹이 끼면은 녹하고 뭐 이물질하고 이런 것들이 붙어가지고 면이 또 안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연마를 하는데, 연마를 하려도 또 드레싱을 한 다음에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해줘야 돼요. 연마를 하려도 하고. 근데 지금은 뭐 굳이 뭐, 어, 면 잘 나오니까. 백분의 일 안에서 놉니다. 다이얼 게이지 걸었을 때 놀아요, 놀아. 하고.
근데 이거 연마를 한번 해야 되겠네. 이렇게 이게 날이 이렇게 움직이면은 면이 좀 안 나온다고 봐야지 이걸 뭐 잘 나온다고 볼 수는 없죠. 그 다음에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은 이제 밥도 안 먹고 이제 제 영상만 보게 되는 상황이 이제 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요새는 채널이 그, 그 실질적인 채널이 별로 없어. 있긴 한데 그 나처럼 이렇게 말 못하는 사람이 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 그래서 야, 이것도 백분의 일 딱 맞네. 됐습니다. 됐어. 근데 연마를 한번 쳐주면은 더 정확하긴 하겠죠. 연마를 한번 쳐주면은 됐어. 다 내려가긴 한 거야? 어, 너무 안 내려간 거 아니야? 아, 맞아요. 내려간 거 맞아요. 어우씨. 백분의 일 정확해요. 정확해. 아주 너무 정확해. 이렇게 정확할 수가 없을 정도로 정확해. 됐어. 된 것 같습니다.